안녕하세요. 금타로입니다. 이번 주 주제는 팔월 초 인생 대반전, 드디어 당신 인생의 꽃길 운명이 열립니다. 인생 대반전 꽃길 운명 금타로가 알려줄게요. 자, 첫 번째 카드, 두 번째 카드, 세 번째 카드 중 카드 하나 선택하세요. 하나, 둘, 셋. 카드 선택하셨나요? 설명란에 타임 테이블을 클릭해 보세요. 첫 번째 카드 볼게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와 선 카드가 나왔네요. 운명이 바뀝니다. 막혀있던 흐름이 다시 움직이고 결국 당신은 꽃길 위에 서게 됩니다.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인데요. 답답했던 흐름, 멈춰있던 기회, 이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막혀있던 것들이 시원하게 뚫리고 새로운 기회가 파도처럼 밀려오네요. 팔월 초 당신 인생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는 시점이 될 것입니다. 선 카드인데요. 당신의 노력이 드디어 햇볕을 보내요. 행복, 성공, 금전, 인간관계 모든 게 당신 편으로 돌아옵니다. 당신이 원했던 결과는 이미 눈앞에 있어요. 팔월 초 당신 인생 대반전은 오랫동안 고민하고 답답했던 일이 있다면 거짓말처럼 시원하게 해결됩니다. 완벽한 꽃길 드디어 활짝 열리는 시기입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응원할게요. 두 번째 카드 볼게요. Ten Sword 카드와 아홉 개 펜타클 카드가 나왔네요. 끝났다고 생각한 자리에서 반전이 시작됩니다. 바닥까지 떨어졌던 흐름, 멈췄던 일, 팔월 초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진정한 대반전의 열쇠가 있네요. Ten Sword 카드인데요. 끝났다고 생각했던 상황, 이 카드는 최악은 지나갔다는 신호입니다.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이제 운명은 다시 올라옵니다.
아홉 개 펜타클 카드인데요. 결국 당신은 혼자서도 잘 되네요. 누구의 도움도 없이 내 능력으로 돈과 명예, 안정 모든 걸 내 손에 쥐게 되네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올라갈 준비가 되어 있어요. 팔월 초 인생 대반전은 힘들었던 시간 끝에 결국 성공은 당신 손에 들어옵니다. 그동안 버틴 당신 잘 해낸 겁니다. 진정한 자유와 독립, 빛나는 인생 이막에 꽃길이 열릴 겁니다. 인생 대반전의 시기입니다. 응원할게요. 세 번째 카드 볼게요. 여덟 개 Wands 카드와 여섯 개 컵 카드가 나왔네요. 갑자기 흐름이 바뀝니다. 답답했던 일, 기다렸던 일, 팔월 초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입니다. 기회가 오고 연락이 오고 지금까지 멈춰 있던 게 순식간에 풀립니다. 설렘 폭발입니다. 여덟 개 Wands 카드인데요. 빠른 전개, 빠른 기회, 흐름이 급격하게 바뀝니다. 모든 일이 시원하게 진행되네요. 물꼬가 트이고 예상 못했던 좋은 소식이 빠르게 날아듭니다. 여섯 개 컵 카드인데요. 잊고 있던 인연이 다시 연결될 수 있고 당신만의 재능이 다시 빛을 보게 될 수 있어요. 소중했던 관계, 소중했던 시간, 다시 웃을 일이 생깁니다. 팔월 초 인생 대반전은 빠르게 움직이는 기회 속에서 당신은 다시 웃게 됩니다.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 따뜻하고 확실한 행복, 이번엔 당신 겁니다. 이 행복이 당신이 걸을 꽃길입니다. 뜻밖의 행운과 행복 마음껏 받아들이세요. 응원할게요.